삼토 혓바닥 되게 길다 너? 어?
내 얼굴에 침 뱉었어 지금. 야, 침.
야, 삼토가 네 팔을 잡고 있는 거야. 네가 삼토를 잡고 있는 게 아니라 삼토가 너를 지금 잡고 있는 거야.
어, 얘 지금 내 팔. 아이씨, 얼굴에 침.
삼토 나갈까?
콧물 침.
나갔다 올까?
조금 이따가.
나갈까? 목욕할까? 삼토 어떻게? 나갈까?
너 오늘 나가면 목욕해야 돼.
나갔다 올까? 목욕할까? 어떡할래?
내일 산에 갔다 오자. 이따 잠깐 하고, 산책 잠깐 하고 내일 산에 갔다 오자.
내일 산에 등산 가? 삼토 등산 갈 거야? 갈 거야?
내일 산에 갔다 올 거지.
어떡할까? 내 할머니한테 갈까? 어디 할머니한테 갈까?
방학동은 안 돼. 포천은?
포천 안 돼.
포천은 지금 뭐 터진 거 없지?
응.
방학동 동두천 안 돼.
삼토
포천만 돼.
몇 번 나갈까? 두 번? 졸리냐? 잘까 그냥? 삼토 자자 그냥. 우리 공놀이 좀 할까? 아이고 자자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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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엉덩이부터 어이구 몸 어이구야.
내가 아직은 너보다 힘이 세다고.
야, 네가 서열에서 높아 삼토야. 어? 너 서열 2위잖아 2위. 3위는 짱구고.
아이고 아이고. 삼토 엄마 아파.
가자. 응? 깜짝 놀래. 가자는데.
아우, 털이 또 그새 이렇게 자랐어.
너 맨날 무슨 생각하고 있냐?
진짜 대단하다 진짜.
어? 너 유튜브 보더니 유튜브에서 뭐 보냐 맨날.
너
너 다 그 기록 확인된다.
그렇게 안 봤는데 너, 응?
시크릿 모드로 해놔서 아무도 모른다고?
평생 그렇게 살 거야, 응?
시크릿으로 해놨어?
똑바로 살아, 헌터.
어이씨.
어? 착하게 살아야지.
가자. 나가자. 지금 나가자. 안 나가? 너 반응이 없다? 가자. 지금 가자 그냥. 지금 나갔다 오고 밤에 가자 또.
밤에는 엄마 아빠가 바쁠 것 같고 지금 빨리 나갔다 오자. 제청사 가서 한 바퀴 뛰고 오자.
진짜? 갈 거야? 너 갈 거야? 지금 가? 피곤하지?
지금 가고 이따가 한 1시, 2시에 또 나가.
공격해.
오지 마. 이제.
엄마 깨워. 엄마 깨워 빨리.
엄마 잘 거야.
엄마 데리고 와. 엄마 일어나라 그래. 빨리 엄마 깨워. 빨리 깨워. 깨워 빨리 깨워. 엄마 깨워. 뽀뽀 한번 해 빨리. 삼토 뽀뽀. 엄마 뽀뽀한다. 엄마 어딨어? 엄마 데리고 와 빨리. 너 엄마. 가자. 엄마 데리고 와야지 가지. 엄마 어딨어 엄마. 엄마 데리고 와, 엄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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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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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집 밟어. 일로 가자. 엄마 여기 있잖아. 엄마 여기 있잖아. 엄마 여기 있잖아. 꾹꾹이 해, 꾹꾹이.
야, 옆구리.
꾹꾹이 꾹꾹이 그렇지. 꾹꾹이 그렇지. 아이고야 잘 뛰어논다. 한번 일로 와. 자, 일로 와, 일로 와. 빨리. 가자. 한 번만 더 밟아. 엄마 한 번 밟아줘. 마사지 한 번 해줘.
하지 마라.
엄마 마사지 한 번 하자. 한 더. 한 더 빨리 빨리. 야 엄마 잠자잖아 이러다 깨워야지 빨리. 그렇지 깨워 깨워 깨워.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아이고 그렇지 그렇지. 쭉쭉 쭉쭉 눌러. 일로 와봐 빨리 와. 야 빨리 빨리 빨리. 마지막 마지막. 가자. 일로 와. 가자. 일로 와봐 임마. 너 안 나갈 거야? 신발 신고 와. 나갈 거면 양말이랑.
너 나가?
양말 신고 와.
나갈 거야?
안 나가?
나가?
껴. 엄마 껴. 그지? 엄마 껴. 엄마 껴. 껴야지 가지. 더 껴.
엄마는 안 나갈 건데?
응? 어떻게 된 거야? 안 나간대. 안 나간대. 껴.
<laughs>
엄마 안 나간대. 너 혼자 갔다 와. 아유 나도 안 나갈랜다. 아유 모르겠다. 왜 나한테 와? 나한테 와 임마. 그렇지 그렇지. 됐다 됐다.
아, 이 쿠션 미쳤나봐, 진짜.
마약이지. 엄마 눌러. 껴 껴 껴 껴 껴 껴.
아! 야! 왜? 안 돼! 어, 더워, 씨.
아이 또 등 긁어줘?
뭐 등 자주 긁어달라 그런다? 가자, 진짜 나가자 빨리. 빨리 갔다 오자. 소요 좀 시키게. 깨워, 진짜 엄마 깨워 빨리 가자. 가게. 가자, 나가자 빨리.
가자.
이거 들고 있어. 됐어. 더 목출하자.
오!
기다려, 기다려. 오지마, 기다려, 기다려. 오지마. 저리로 가. 아야, 정확히 들어와. 정확히 딱 들어와. 아니, 정확히 들어와. 일로 와. 가자, 가자. 아유, 가자. 빨리 가자. 가자.